삼월 이십오일 오늘 증권사에서 새롭게 매수 추천 의견을 제시한 종목 리포트는 제이오, 나노신소재, 현대백화점, 신세계, 이마트 등입니다. 이 종목들은 기업의 실적 및 수급 동향과 함께 해당 리포트의 상세 내용을 살펴보면 투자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증권사의 신규 매수 추천 종목은 씽크풀 웹사이트에서도 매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상상인증권은 오늘 제이오에 대해서 도전제용 씨엔티 파우더 생산과 플랜트 및 이피씨 사업을 영위 중 독자적인 기술 및 설비를 바탕으로 엠더블유씨엔티와 티더블유씨엔티 생산 중이며 도전제용 씨엔티 파우더 수요 증가에 따른 수혜가 기대, 전방 수요 부진에 따른 고객사 가동률 하락으로 금년 상반기 씨엔티 사업부 실적은 일시적으로 부진할 전망. 그럼에도 불구 이. 씨엔티 도전재 시장의 장기 성장 여력 이. 음극 도전재 생산 경쟁력 확보를 고려하여 매수 의견을 제시 이라고 분석하고 buy 신규라고 발표했습니다. 제이오의 이 시간 주가는 전일 대비 사 점 육오 퍼센트 상승한 이만 팔천백오십 원입니다. 최근 한 달 동안 기관은 제이오 주식을 삼십구만 오천삼백사십사 주 순매수했고 외국인은 천팔백십팔 주 순매도했습니다. 상상인증권은 오늘 나노신소재에 대해서 이 차 가공을 통해 슬러리 및 타겟을 생산하는 업체, 티씨오 타겟 및 씨엠피 슬러리 사업을 통해 나노 입자 및 분산 제어 기술을 축적해왔으며 이를 발판 삼아 씨엔티 슬러리 시장 내 두각을 드러내고 있음. 현재 엠더블유씨엔티와 에스더블유씨엔티를 생산 가능하며 무용매 건식 믹싱 기술 확보를 통해 슬러리 시장을 선도하고 있음. 배터리 성능 개선 요구에 따른 실리콘 음극재 채택 확대로 음극 도전재인 에스더블유씨엔티 장기 수요 증가가 기대. 이. 에스더블유씨엔티 슬러리 공급의 독점적인 포지션을 차지했으며 이. 엠더블유씨엔티 제품 대비 단가 및 이익이 높다는 점을 고려할 때 차별화된 고성장이 기대. 이라고 분석하고 buy 신규라고 발표했습니다. 나노 신소재의 이 시간 주가는 전일 대비 일 점 오 퍼센트 상승한 십사만 이천이백 원입니다. 최근 한 달 동안 기관은 나노 신소재 주식을 이십만 백칠십 주 순매수했고 외국인은 오천이백칠십이 주 순매수했습니다.
상상인증권은 오늘 현대백화점에 대해서 여의도 더현대 출점 이후 백화점의 새로운 트렌드를 주도하며 엠지세대 위주의 트래픽 유인으로 외형 확대를 견인하고 있음. 한편 지난 이천이십이 년에는 온라인 가구 매트리스 상장사 지누스 지분을 취득해 사업 부문에 추가하였는데 인수 이후 지누스의 실적이 지속 하락함에 따라 면세점 적자와 함께 전사 부진 요인으로 작용. 현 주가 수준은 이천이십사의 여섯 배로 여타 유통업체와 마찬가지로 크게 낮은 상황. 전 부문 회복에 따른 연결 실적 성장이 예상되는 만큼 주가도 서서히 바닥권을 탈피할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판단. 이라고 분석하고 buy 신규라고 발표했습니다. 현대백화점의 이 시간 주가는 전일 대비 마이너스 일 점 일팔 퍼센트 하락한 오만 사백 원입니다. 최근 한 달 동안 기관은 현대백화점 주식을 십일만 육천칠백삼십 주 순매도했고 외국인은 팔만 천오백삼십구 주 순매도했습니다. 상상인증권은 오늘 신세계에 대해서 최근 수년간 명품 소비 확대 트렌드와 코로나 팬데믹 시기에 보복 소비가 맞물리며 고성장세가 두드러졌던 백화점은 이천이십삼 년에도 reopening에 따른 수요 확대로 높은 기저를 극복. 다만 이익의 경우 인사비 등 고정비와 유틸리티 비용 증가, 믹스 악화 등으로 역성장. 올해도 소비 경기 둔화가 비우호적인 영업 환경을 조성하고 있지만 안정적인 실적 방어가 가능할 전망. 매출 성장보다는 이익 성장이 더욱 높을 것으로 예상되는데 이는 전년도 확대되었던 비용 부담이 다소 완화되고 판촉비 지출도 효율화할 계획이기 때문. 현재 공간 리모델링 및 확장 등 적극적으로 고객 유인 노력을 실시하고 있어 실적 성장을 견인할 전망이라고 분석하고 buy 신규라고 발표했습니다. 신세계의 이 시간 주가는 전일 대비 마이너스 일 점 구이 퍼센트 하락한 십육만 삼천사백 원입니다. 최근 한 달 동안 기관은 신세계 주식을 칠만 천백칠십사 주 순매도했고 외국인은 이만 팔천구백오십구 주 순매도했습니다. 상상인증권은 오늘 이마트에 대해서 주요 오프라인 채널인 대형마트를 필두로 온라인 유통, 스타벅스 등 다양한 사업 부문을 영위 중이나 각 사업 부문별로 치열한 경쟁 환경이 지속되고 있어 실적 모멘텀이 약화된 상황. 신선식품 판매에 특화된 점이 과거 동사의 강점이었으나 최근 수년간 쿠팡, 마켓컬리와 같은 온라인 유통 플랫폼들이 식품 카테고리를 중심으로 외형 성장을 가속화하며 시장 지배력을 위협하고 있음.
동사 역시 온라인 사업 확대를 위해 에스에스지 닷컴, G마켓을 육성하고 있지만 경쟁 심화에 따라 계속해서 적자를 기록하고 있음. 주가 회복의 관건은 오프라인 온라인이 마켓 리더십 확보로 판단 이라고 분석하고 buy 신규라고 발표했습니다. 이마트의 이 시간 주가는 육만 팔천팔백 원입니다. 최근 한 달 동안 기관은 이마트 주식을 이십사만 육천이백사십삼 주 순매도했고 외국인은 사십육만 천이백육십이 주 순매도했습니다.